경진일주의 2021년 신축년 운세를 보겠습니다. 일간 경금에게 신축년의 천간인 신금은 겁재가 됩니다. 겁재의 기운은 일간이 목표로 하는 것이나 가지고 있는 것을 경쟁적으로 빼앗는 기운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일간에게 없는 음이나 양의 기운을 보충하면서 일간의 기운을 다른 느낌에서 지지해주는 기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간 경금에게 신축년의 신금은 같은 금기운이지만 추가적으로 음의 기운을 보충해주면서 좀 더 치밀하고 세심하게 목표를 향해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다만 사주원국에서 이미 비겁의 기운이 강하다면 마음의 자기중심성을 강화시키고 결과에서의 결실을 나누어야 하는 기운이 과대해지기 때문에 마음의 조급함이 생기거나 욕심이 과해지고 주변으로 돈이 새어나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겁의 기운이 과대해지거나 혼재되어 작용할 때에는 그 다음의 기운인 식상의 기운으로 풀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즉, 너무 다급하거나 아니면 과도한 욕심으로 빨리 결과나 결실을 보려 하기보다는 일을 해나가는 과정에 집중하고 주변과의 소통성을 늘리며 결과에 앞서 과정 자체를 즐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에너지가 넘친다고 너무 방만하게 이것저것 손을 대면서 한 번에 다 이루려 하기보다 하나씩 하나씩 결실을 맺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속도 조절과 교통정리가 필요합니다. 다음 일간 경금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정인이 됩니다. 특히 축토는 금기운의 고지인 만큼 금기운을 흡수하기도 하고 금기운을 지속적으로 보충해주기도 합니다. 보통 고지에 암장된 기운을 꺼내 쓰기 위해서는 그 고지의 기운이 충과 형을 당하거나 아니면 본인 스스로가 의지를 가지고 앞으로 기운을 뿜어나가야 그 잠재된 기운이 분출하게 됩니다. 일단 경진일주에게 신축년은 일간과 천간으로 금기운이 위치하면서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가 충이나 형을 당하지 않더라도 적절히 축토에 보관된 금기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다만 역시나 그 기운의 방향이 창고로 들어가느냐 아니면 창고 밖으로 나오느냐는 본인의 행동의 의지에 달려있고 경진일주에게 신축년은 속으로 침잠하기보다 밖으로 에너지를 뿜어내야 하기 때문에 생각만 하고 마음만 앞서기보다 실제로 적극적인 행동을 해야 좋습니다. 특히 경진일주는 일지의 편인이 위치해 있어 신축년의 흐름 동안 인성 혼잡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인성 혼잡은 그 다음의 기운인 비겁의 기운으로 몰아가야 하는데 경진일주는 신축년에 비겁 혼잡도 함께 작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보통 마음이 두루뭉술하게 혼재될 때에는 확고한 주체성으로 통일하거나 아니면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합리적 마음을 견지해야 좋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이고 구체적이며 합리적인 마음은 재성에 해당하기에 경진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식상을 시작으로 재성까지 흘러가야 비로소 몸과 마음의 일관성이 생기고 긍정적 결실을 이룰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경진일주는 신축년 한 해 동안 마음의 확고한 신념이 혼재될 수 있고 자기중심성과 조급함은 앞서지만 정작 행동이나 목표 설정에는 두서없이 좌충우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명확한 목표 설정 뒤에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 자체에 집중하면서 즐긴다면 충분히 큰 결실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를 이루고 또 그 다음의 목표 설정을 하면서 단계적으로 나아간다면 혼재된 마음 상태나 과도한 욕심으로 인해 판을 흔들지 않고 확실한 결실을 이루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몸을 움직이기 전에 마음에서 확고한 신념이나 명분이 서지 않는다면 일단 자신에게 현실적 이득을 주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하고 목표의 우선순위가 좀 일단 자신에게 현실적 이득을 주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한다면 목표의 우선순위가 좀 더 잘 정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또는 위기 상황이나 감당해야 할 책임의 무게가 주어질 때 일단 다른 것을 신경 쓰지 말고 그것을 해결하고 책임지는 데에 매진하는 것도 자신의 몸과 마음의 일관성을 잡는 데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자신이 주도적으로 움직이든 아니면 상황에서 수동적으로 이끌리든 경진일주는 신축년에 충분히 결실을 이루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들어왔습니다. 따라서 주춤하고 정체되어 행동의 방향성을 찾지 못하는 상태만 조심하면 됩니다. 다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화개살 또는 명예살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경진일주는 일지 자체에도 명예살의 기운을 깔고 있고 일주 자체로는 괴강살의 기운입니다. 또한 운세 흐름에서 인성과 비겁의 기운이 추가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만큼 일간의 기운이 강하게 힘을 받기 때문에 좋게 말하면 명예를 얻고 싶은 명예심이 커질 수 있는데 일간과 음양이 틀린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디에 집중할지 방향성을 못 찾고 마음의 아집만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정체되고 혼재된 상황을 긍정적으로 풀어가자면 전쟁과 같은 외부적인 위기 상황이 주어지지 않는다면 스스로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목표를 정하고 단계적으로 그 목표를 향해 움직여야 좋습니다.
특히 경진일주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천을귀인의 기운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천을귀인은 중정이 잘 갖추어진 합리적인 기운이고 예측 가능한 기운입니다. 그만큼 무리수를 두지 않으면서 흔들리지도 않는 기운입니다. 따라서 경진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천을귀인의 특성을 이해하고 평형 상태를 유지하는 저울을 든 것처럼 균형 있게 행동하면 좋습니다. 중정이 잘 갖추어지고 합리적이며 예측 가능하다는 것은 한편으로 기계적인 느낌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경진일주는 어떤 면에서는 목표를 향한 계획의 틀 속에 자신을 묶고 너무 복잡하게 이것저것 생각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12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경진일주 일간 경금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묘의 흐름에 해당합니다. 묘의 흐름은 묘지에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죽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신만의 영역에 갇히거나 자신만의 영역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쁘게 말하면 모든 것을 자신의 영역으로 끌어오기 때문에 인색하고 고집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반면 좋게 말하면 자신의 영역이 확보되기 때문에 마음의 평안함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계절기운의 흐름에서 금기운의 고지에 해당하는 만큼 일간 경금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묘고가 되어 더욱 일간의 기운을 뒤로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진일주는 마음으로 침잠하여 자기 세상에 갇히는 것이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특히 경진일주에게 신축년은 인성 혼잡의 흐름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더더욱 묘고의 늪에서 빠져나와야 좋습니다. 다행히 경진일주에게 신축년은 발을 딛고 나올 수 있는 지지대의 역할을 하는 많은 단단한 돌도 함께 들어오게 됩니다. 따라서 무작정 늪에서 나오기 위한 발버둥이 아니라 구체적인 방향성을 정하고 한 발짝 한 발짝 딛고 나와야 합니다. 더불어 경진일주는 일주 자체로 일지 진토가 양의 흐름이 됩니다. 양의 흐름은 묘의 흐름보다 좀 더 앞으로 나온 기운이기는 하지만 여전히 엄마의 뱃속에 위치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경진일주는 신축년의 묘의 흐름 속에서 더욱 엄마 뱃속에만 머물고자 하는 마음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운이라는 것은 흘러야 하고 알 속에 있는 병아리는 밖으로 나오는 게 순리입니다. 따라서 외부의 어떤 위기나 압박이 없다면 스스로라도 강한 의지를 가지고 현실적 목표를 향해 움직여야 좋습니다. 그렇게 구체적인 움직임을 시작한다면 묘와 양의 흐름 속에 잠재되고 축적된 많은 에너지를 긍정적이고 멈춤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경진일주에게 신축년은 금기운이 커지는 한 해입니다. 따라서 신축년의 기운 자체도 추운 기운이기에 기관지 계통을 주의해야 좋습니다. 긍정적인 식재료는 뭉친 토기운과 금기운도 풀어주고 몸의 열기도 돌리면서 기관지 계통도 강화시켜주는 부추가 있습니다.
부추는 그 매운맛 때문에 금기운의 속성도 있지만 강한 생명력과 초록의 기운 때문에 목기운의 속성도 강한 식재료입니다. 그리고 목기운은 일간 경금에게 재성에 해당하는 기운도 되기에 충분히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아줄 수 있을 것입니다.